습니다.
할렐루야. 주님의 크신 은혜가 오늘 주일을 맞아 이부 예배 나와서 예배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강같이 흐르는 은혜와 복이 꼭 있기를 바랍니다. 날씨가 많이 더워졌는데도 우리 모든 성도들 흔들림이 없이 늘 하나님의 집에서 예배함으로 주님의 기쁨이 되는 귀한 성도들이 다 되신 줄 믿습니다. 오늘 임마누엘 찬양대 너무 은혜스러운 찬양 너무 감사합니다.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의 박수 한번 하겠습니다. 한때는 우리 자전거가 아주 중요한 교통수단이었습니다. 지금도 우리가 종종 애용을 하지만 이제는 자전거가 교통수단보다는 운동기구로 많이 바뀌어진 듯 합니다. 자전거를 타고 올라갈 때에는 힘이 들지만 내려갈 때는 가만히 있어도 잘 조심만 한다면 내려갈 수가 있습니다. 아주 유쾌하게. 오르는 것이 힘이 들고 오르는 것이 노력이 필요하, 필요하긴 하지만 우리가 오르고 나면은 어느 정도 우리가 인생에도 우리가 고비를 넘기고 힘들고 어려운 때를 만나지만 우리가 그 믿음의 승리의 언덕에 올라서기만 하면은 늘 주님께서 늘 도우셔서 늘 평탄하고 형통한 삶을 우리 모두에게 주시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사업이 성공하려면 그 비결과 비법이 있다고 말들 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사업에 실패하고 인생에 실패하는 데는 특별한 비결이 없습니다. 비결이 있다면 그냥 가만히 있으면 사업도 망하고 인생도 별반 재미없습니다. 즉, 계속해서 사업이 잘 될 때에 더 잘 될 수 있도록, 혹은 어려운 때도 만날 수 있으니까 또 자금도 이곳저곳에 쓰지 않고 잘 비축해 두면은 어려운 때를 이겨나갈 수 있는 귀한 자원이 되기도 하듯이 우리의 믿음 생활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지금 잘 믿고 믿음 생활 잘하고 계십니다. 이때 더 잘하고 더 주의 말씀으로 은혜와 능력을 입는 성도가 꼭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성장은 현대사회의 세속 종교다, 그렇게 말한 우리 영국의 복음주의자가 있습니다. 윌리엄 오펄스라고 하는 사람은 성장하는 것을 좀 부정적으로 보았습니다. 예를 든다면 어떤 기업이 성장 제일주의로 나선다면 또 다른 중소기업들을 할 수 있는 일들을 잠식하고 그 회사가 모든 것을 다 끌어안는다면은 대기업만 있을 뿐이지 중소기업은 없어지지 않겠습니까? 예전에 딤채라고 하는 냉장고가 있었어요. 반, 그죠? 냉장고가 맞습니까? 지금도 있습니까? 없어요. 큰 회사에서 다 인수했습니다. 인켈이라고 하는 전자회사가 있었어요. 지금도 인켈이 있습니까? 없어요. 큰 회사에서 다 그 기술과 자산을 인수했어요. 성장이 다 좋은 것은 아닙니다. 어느 특정한 기업이 다 독점하는 것이 바람직한 사회 구조는 아닙니다. 그러나 여러분, 교회는 그러한 이 세상의 조직체가 아니고 교회는 하나님의 교회이기 때문에 반대로 하나님의 교회는 늘 성장하고 자라나야 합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오늘 말씀에도 교회는 날마다 더해져야 된다, 그렇게 말합니다. 더해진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더 잘해야 된다는 것이고, 더 많은 복을 받아야 된다는 것이고, 더 많이 열심히 봉사하고 헌신하고 충성해야 한다는 것이고, 그 수요도 점점 점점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늘어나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한두 명이 모여도 하나님은 그곳에 함께 하신다고 말씀하셨지만 그것을 기뻐하신다고 말씀을 하지 않으셨습니다. 여러분, 기도회를 하는데 주일 예배를 드리는데 이렇게 세 명, 네 명 모여서 뜨겁게 예배할 수 있지만 결국 우리가 하나님께 큰 영광을 돌리기에는 뭔가 부족한 것이 있습니다. 그런 때가 우리에게 요 삼, 사 년 전 코리아, 코로나십구 때 있었지 않습니까? 다 가정에서 예배드리고 본당에서 예배드리는 분은 몇 분 안 되었습니다. 그런 시절도 있었지만 우리가 그래도 더 마음을 하나로 모으고 뜨겁게 기도했을 때 모든 것 다 벗어나고 그리고 다시 모든 것이 완전히 회복되도록 하나님이 은혜를 주셨습니다. 교회는 생명을 가지고 있는 유기체입니다. 세상의 사업성과 그리고 자기들의 이익과 유익만을 챙기려고 하는 사업장하고는 다릅니다. 예수님께서 보리떡과 물고기를 가지고 축사하신 후에 오천 명을 먹이셨습니다. 그런데 그 이후로 제자들이 따르는 이도 있었지만 또한 떠나는 이들도 있었을 때 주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십니다. 너희들도 나를 떠나려고 하느냐? 그때에 베드로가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영생의 말씀이 주께 있는데 우리가 어디로 가오리까? 하나님의 교회는 영생의 말씀과 진리와 생명의 말씀이 있는 곳이고, 주님께서는 늘 천국 복음을 전하시면서 모든 백성들, 이방인이나 유대인들에 이르기까지 여호와 하나님의 놀라운 뜻을 전하셨기에 당시에 중요한 제자들은 영생의 말씀이 주께 있기에 우리가 갈 곳은 한 곳 오직 주님밖에 없고 몸된 교회밖에 없습니다 고백했듯이, 여러분, 우리가 험한 세상에 있고 바쁜 일과 가운데 있고 그리고 늘 여러 가지로 불편한 여러 생활 구조가 우리에게 있지만 주일 성수하는 일, 말씀을 사모하는 심령, 뜨겁게 우리가 금요기도회와 수요기도회, 새벽기도회 모여서 주의 이름을 의지해서 간구하는 귀한 심령이 되어서 주의 도우심과 주의 위로하심과 성령의 역사하심을 경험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하여 드립니다. 축원하여 드립니다. 오늘 교회 생명을, 교회는 생명을 근거로 하는 공동체입니다. 그러므로 교회는 성장해야 되는 것이고 자라나야 되는 것이듯이, 여러분, 교회가 자라나고 교회가 성장한다는 것은 내 믿음과 신앙도 더불어 자라나고 또 성숙한 믿음으로 나가야 하는 것입니다. 맥스 루케이도라고 하는 이는 성장은 그리스도인의 목표이며 그리스도인의 성숙은 그 의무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우리가 성숙한 믿음으로 나아가는 것도 그리스도인의 의무고, 또한 교회가 자라나고 더하여지고 성장하는 것도 교회의 하나님 나라의 목표다, 그렇게 말합니다. 여러분, 우리의 믿음이 옛날 그대로 늘 침체되고 정체되고 가라앉아 있는 듯 머물러 있으면 되겠습니까? 조금이라도 더하여져야 됩니다. 기도 생활 우리가 하루에 십 분 했습니까? 이십 분 더하기 해야 합니다. 봉사하는 거 우리가 한 곳, 두 곳이었다면 우리가 두 곳, 세 곳으로 우리가 지경을 넓혀 나가야 하는 것입니다.
일 년에 우리가 한 명도 우리가 전도하지 못했다면은 내가 그 한 명을 위해서, 한 영혼을 위해서 우리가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 믿는 것이 좋고 예수 믿어야 복을 받고 예수 믿어야 내가 승리할 수 있다고 내가 그렇게 믿고 신앙생활 하는데, 우리가 다른 이들을, 내 가족들을, 지인들을 나 몰라라 할 수는 없는 것입니다. 교회 나와야 돼. 예수 믿어야 돼. 예수밖에는 다른 답이 없어. 저는 지난 주일날 일부 예배 성가대를 우리 아들 내외가 하는데 안 보이더라고요. 저는 잘 잊어버려요. 저한테 아이, 그 아이가 뭐라고 그랬는데 전 잊어버리고 있다가 애가 아무 얘기도 없이 주일을 안 지킨다. 오늘 잠깐 일부 성가대 끝나고 오라고 그랬어요. 너 어디 갔었니? 아빠 말씀드렸잖아요. 지난 목요일부터 담양에서 회사에서 어, 세미나가 있었어요. 음, 그랬냐? 만약에 세미나가 없이 회사에서 일 없이 주일을 지키지 않았더라면 제가 좀 혼을 내려고 했는데 그랬습니다. 여러분, 특별한 일이 있어서 주일을 성수 못하는 경우가 있을 수는 있습니다. 그런 일도 없어야 되겠지만, 그렇지만 여러분, 그러한 경우가 아닌데 여러분 주일을 성수하지 못하는 자녀들이 있다. 성수하지 않으려고 한다. 교회를 멀리하려고 한다. 그로 인해서 자꾸 자꾸 하나님과 멀어지는 일이 생기지 않도록 늘 관리해야 됩니다. 유심히 보아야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자라나고 있는지 오늘 말씀을 보십시오. 욥기서 왕골이나 갈대가 찐벌이 아닌 데서 물이 없는 데서 자라날 수 있겠느냐? 오늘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십일 절에 왕골이 짐벌이 아닌 데서 크게 자라겠, 자라겠느냐? 갈대가 물 없는 데서 자랄 수 있겠느냐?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말씀을 듣지 아니하고 예배하지 아니하고 성전에 심겨지지 아니하고 자라날 수 있겠느냐? 잘 될 수 있겠느냐? 복을 받을 수 있겠느냐? 승리할 수 없다는 겁니다. 잘 되는 것 같지만 그렇게 주일을 지키지 아니하고도 늘 다른 사람들처럼 그저 괜찮게 사는 것 같지만 그것이 괜찮게 살, 사는 것이, 괜찮게 사는 것이 아니라 괜찮지 않은 일들이 그에게 큰 일로 닥쳐올 수밖에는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날마다 더하니라 라고 하시는 말씀은 말씀을 사모하는 주의 자녀들은 점차 점차 믿음이, 내가 아직 삼십 대 이전에 연소하든지 혹은 오십 대 이후에 우리가 중년이요 또한 연배가 높으시든지, 중요한 것은 내 심령이 복을 받을 수 있도록, 내 믿음이 자라나도록, 내 믿음의, 믿음과 신앙의 진보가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자라나지 않으면 정체되는 것이고, 정체되어 있으면 부패하는 것이고 썩는 것입니다. 썩는 믿음, 부패한 신앙, 이런 얘기 들어보셨습니까? 여러분, 고여있는 물이 있는데 흐르지 아니하는데, 새로운 물이 들어오지, 들어오지 않는데 그 물이 온전한 좋은 물이 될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새롭게 받아야 됩니다. 우리가 말씀과 성령 충만하도록 우리가 뜨겁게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초대교회는 어땠습니까? 예수님의 승천 후에 슬픔과 핍박이 계속되었습니다. 이러한 고통이 있는 많은 교회였지만, 많은 성도들이었지만, 그는 사도행전 이 장 사십칠 절 오늘 말씀에 보니까 하나님을 찬미했다 했습니다. 모이기에 힘썼다 하였습니다. 백성들은 모여서 하나님의 이름만을 높였다고 하였습니다. 그러니까 구원받는 자의 수가 날로 날로 늘어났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물론 성장하고 늘어나, 늘어나는 것 못지않게 그들의 믿음이 견고해졌고, 그들의 신앙이 흔들림이 없었고, 그들은 오직 말씀 중심, 교회 중심, 성전 중심, 하나님 중심의 삶을 지녔다는 것입니다. 영적 증거는 영적 공동체에서 나타나는 것입니다. 목사님, 저는 신앙생활 오래 했지만 저는 이렇게 영적 체험이 부족한 것 같아요. 성경에 보면은 초대교회는 많은 기사와 이적이 있었다고 했는데, 목사님, 저는 그런 기사와 이적 체험이 별로 기억에 나지 않는데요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간혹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믿음 잃지 않고 지금 여기까지 와서 주의 전에서 예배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이며 놀라운 기사와 이적과 표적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내 삶의 인생이 오십 년이요 칠십 년이요 팔십 년의 생애가 주어져서 예수 믿고 구원받아서 하나님, 하나님 나라의 참된 백성이 되었고, 남들 같진 않지만 번듯한 내 집이 있고 가정을 이루고 아이들 출가시키고 늘 결혼시키면서 정말 행복하고 다복한 가정 이루었다면, 또 이루었기에 이 모든 것 일상을 귀히 여기고, 이것이 바로 우리의, 우리에게 육적인, 세상적인 혹은 영적인 축복이요 하나님의 은혜가 아닐 수가 없는 것입니다. 어, 어떤 분은 말합니다. 세상은 두 종류의 사람만 있다는 겁니다. 한 사람은 모든 일상이 그저 우연히 주어지는 것이고 그렇게 살다, 살다 가면 되는 것이다. 뭐 별난 인생이냐, 그렇게 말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런데 믿음의 사람은 이렇게 말을 해야 됩니다. 내 모든 인생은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이었습니다. 할렐루야. 믿으시면 아멘. 여러분, 우리의 인생 자체가 저도 그렇고 우리 모두도 그렇고 기적적인 삶이 아닌 것이 어디에 있었습니까? 저도에 우리 최구자 권사님 계신데 나는 요 일, 이 년 전에 그만 돌아가신 줄 알았어요. 약이 없어요. 치료가 안 돼요. 목소리가 안 나오세요. 얼마나 사, 오 년 전에 얼마나 그, 그때까지만 해도 얼마나 열정적이고 뭐 교회 일을 우리 집안에서 하던 말도 후두루 무뚜루 그냥 다 했어요. 이것저것 다 했다는 것이죠. 그런데 뭐 음식을 잘못 잡숫고 약을 잘못 잡숫고 뭐 몸이 말이 아닌 지경에 이르렀어요. 최 권사님 살아났어요. 어느 한 분의 이야기가 아니라 우리 인생 한 사람 한 사람 우리가 돌아보면은 험한 계곡을 지날 때 주님께서 우리를 업으셨고 또 험한 강물을 건널 때 우리를 안으셨다고 말씀하십니다. 이것이 기적인지 이적인지 표적인지 우리가 알지 못하고 고백하지 아니하고 왔을 뿐이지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요 축복의 수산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사업하는 이들이 다 잘되고 다 형통한 것만은 아닙니다. 하다가 늘 어렵고 저 바닥에도 내려갈 수 있습니다. 그러한 일들이 부지기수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은 성공과 실패는 한 단어이거든요. 성공 속에 실패가 있고 실패 속에 성공이 있는 거예요. 성공했을 때 떨어지지 아니하도록, 나락으로 떨어지지 아니하도록 감사하고 찬양하고 주께 영광 돌리면 그 성공을 하나님이 보존시켜 주십니다. 실패한 인생이라고 실패한 사업가라고 생각하십니까? 그럼 분명히 하나님이 기회를 주셔서 그 기회에 더욱 하나님을 가까이 하고 말씀을 사모하고 성전에 심겨진 레바논의 백향목과 같은 심령이 될 때에 하나님은 갑절의 은혜를 주셔서 더욱 높이시고 복되게 하여 주시는 분이 우리 주 여호와 하나님이심을 꼭 믿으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교회는 사회 조직과 다른 유기체입니다. 조직이란 얼마든지 조합과 해체가 가능하지만 교회는 조합, 조합이나 해체가 불가능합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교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교회는 사회와 다른 영적 공동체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다메섹 사람들에게 예수는 그리스도라고, 예수를 믿어야 구원을 받고 죄 가운데에서 완전히 건짐을 입는다고 고백하고, 그는 간증하고 그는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런데 그를 늘 가두고 그를 옥죄고 또한 그를, 그, 어, 그를 비난하고 핍박하는 많은 이들이 있었습니다. 그러한 가운데에도 사도행전 구 장 삼십일 절 말씀을 통하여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그리하여 온 유대와 갈릴리와 사마리아 교회가 편안하여 든든히 서가고 주를 경외함과 성령의 위로로 진행하여 수가 더 많아지더라. 온 유다와 갈릴리와 사마리아의 복음을 전하고 증거했을 때 많은 환난과 핍박과 도전이 있었지만 그때마다 나는 여호와 하나님만을 의지했고 여호와를 경외했기 때문에, 그리고 성령의 위로하심이 있었다. 영적 증거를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주의 일을 하면은, 주의 이름으로 기도하면은 성령께서 만나주시고 성령의 위로가 있고 성령의 축복이 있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교회가 편안하여 든든히 서가고 주를 경외함과 성령의 위로함이 진행되었다 말씀합니다. 여러분, 슬픈 일을 당한 성도들이 많습니다. 외롭고 쓸쓸한 마음 가질 때가 많습니다. 이러한 일들이 발전하면 우울증으로 오기도 합니다. 우울증이 또 그렇게 무섭답니다. 사리 분별이 안 되고요. 그리고 극한적인 생각을 갖게 하기도 하고, 그러다 보면은 마귀와 사탄에 씌이기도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주 안에서 그 믿음이 더하여지고 편안할 때에 우리가 주님 앞에 더욱 힘써서 예배하고, 주여 나를 도우소서, 성령이여 나와 함께 주옵소서, 늘 주님께서 동행하시고 늘 인도하시고 역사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기도는 쉼이 없어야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기도가 답입니다.
예수님이 답이고요, 교회가 우리의 답입니다. 어떤 어머니가 사업에 실패한 아들의 아들이 와서 늘 극한적인 말을 하고 늘 어려운 이야기를 할 때에 그 어머니가 믿는 어머니인지 그렇지 않은지 제가 알 수 없지만 그 어머니가 그 힘들어하는 아들에게, 이제 뭔가 자기 인생을 끝내보려고 하는 그 아들에게 이렇게 말했다는 겁니다. 얘야, 아마 저 호남 사람인가 봐, 호, 호남 사람인가 봐요. 아가야, 오십이 넘은 아들에게 아가야, 밥만 먹으면 산다. 그 말에 힘을 얻고 다시 재기했다는 겁니다. 배추도사라고 하는 김병조 씨 얘기입니다. 사업에 실패하고 어머니를 찾아갔더니 어머니가 하시는 말씀이, 아가야, 밥만 먹으면 산다. 아무것도 아닌 말 같지만 사업하는 사람에게 돈이 있어야 되고 인맥이 있어야 되고 더 좋은 아이템이 있어야 되는데 그런 얘기 하지 않고 밥만 먹으면 산다. 재기할 수 있는 기회가 또 오지 않겠느냐? 여러분, 우리는 힘들고 어려운 때에 기도해야 사는 것이고 하나님의 말씀, 그 말씀만 우리가 의지하는 성도가 꼭 되시기 바랍니다. 말씀만을 의지할 때 우리는 살 길이 생기는 것이고 더 행복하고 더 복된 길을 만나게 될 줄 믿습니다. 성경적 교회의 성장은 영적 증거가 있습니다. 베드로가 설교할 때 형제들아 어찌할꼬 하면서 모든 백성들이 자기의 죄를 고백했다고 하지 않습니까? 은혜의 시작은, 은혜 받는 이의 시작은 나는 죄인입니다 라고 고백하는 데부터 시작되어지는 것입니다. 지난 주일에도 말씀을 드렸습니다. 죄인은 두 종류뿐이라는 것이죠. 들킨 죄인은 감옥에 가고요, 안 들킨 죄인들이 이 세상에 있다는 겁니다. 우리는 안 들킨 죄인입니다. 저도, 우리 모두도. 그러면 우리는 부단히 우리의 죄를 고백해야 됩니다. 크고 작은. 여러분, 큰 바위, 큰 바위만 바닷속에 빠지는 것이 아니라 요만한 조약돌도 던지면 다 빠집니다. 큰 바위나 조약돌이나 바닷속에 던지면 다 가라앉습니다. 큰 죄인이나 작은 죄인이나 우리가 늘 주님 앞에 늘 나의 죄를 고백하고 늘 주의 도우심, 성령의 인도하심과 위로하심이 있는 성도의 삶을 지녀야 하는 것입니다.
초대교회 교인들은 또한 물질에 대한 태도의 변화도 적지 않았습니다. 그는, 그들은 감사하면서 모이기만 하면은 그들은 있는 것을 같이 나누고 그리고 같이 봉사의 자리로 나왔습니다. 사도행전 이 장 사십사 절 이하의 말씀에 보면은 초대교회 성도들이 물질을 어떻게 나누었는지, 믿는 사람이 다 함께 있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사십, 민, 사십사 절 믿는 사람이 다 하나님께 있어 모든 짐을 통용하고, 사십오 절 또 재산과 소유를 팔아 각 사람들의 필요를 따라 나누어주며, 예, 삶의 변화가 시작이 되는 겁니다. 내 것은 하나도 없다는 겁니다. 다 주의 것이고 늘 모든 백성들과 같이 통용하며 나누어 쓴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람은 하나님과, 하나님과 사람에게 인정을 받아야 됩니다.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께 대한 태도가 바뀌어야 한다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의 사람, 교회 지도자의 자격은 어떠한 것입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먼저 광야 생활을 하게 될 때에 십부장, 오십부장, 천부장을 세울 때에 여호와를 두려워하고 진실한 사람을 세웠다 그랬습니다. 보실까요? 또 너는 온 백성 가운데 능력 있는 사람과 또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진실하며 불의한 이익을 미워하는 자를 살펴서 백부장, 천부장, 백부장, 오십부장, 십부장을 세워라. 광야 생활할 때에도 조직적으로 그 공동체를 잘 관리하고 이끌 지도자를 세웠을 때 여호와를 경외하는 사람, 하나님을 두려워할 줄 아는 사람, 그런 사람을 하나님이 세워서 지도자로 세웠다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사도행전에 보면은 성령과 지혜가 충만한 사람을 세워서 일곱 명의 집사를 세웁니다. 여러분, 모든 곳에 일꾼들이 세워질 때에는 그 자격이 있는데 그 자격 가운데 가장 중요한 것은 여호와를 잘 경외하는 것과 성령 충만한 것과 많은 사람들에게 칭찬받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여보, 여러분, 우리는 세상의 기준에 맞추지 말고 하나님의 기준에 맞는, 하나님의 기준은 무엇입니까? 여호와를 잘 경외하는 겁니다. 저를 따라서 하실까요? 나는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사람의 그 시작입니다. 그 다음에 늘 하나님 앞에 인정받기 위해서 늘 우리가 예배의 자리에 있어야 됩니다. 저를 따라서 하시겠어요? 나는 참된 예배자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늘 성령 충만해야 된다고 말씀하십니다. 성령 충만한 사람을 주님은 일꾼으로 세우셨습니다. 저를 따라서 하시겠습니다. 말씀과 성령 충만한 사람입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초대교회 교인들만 충만하거나 초대교회 교인들만 기사와 이적을 경험하고 체험한 것이 아니라 이제는 초대교회에 있었던 놀라운 그 축복의 은혜와 은사가 우리의 삼양제일교회 모든 성도들에게 임하여서 주님의 기쁨이 되는, 또한 주님의 기쁨이 되는 교회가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하여 드립니다. 거룩하시고 자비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귀한 성일에 주 앞에 나와 예배하게 하시고 주의 말씀을 마음에 새기게 하신 은혜 진실로 진실로 감사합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닮은 성도들, 하나님 앞에 인정받는 성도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예수에 대해서 많은 것을 아는 사람이 아니라 예수님을 닮아가고 예수님의 편지와 예수님의 향기가 되는 복된 성도 되게 하여 주옵소서. 사도 바울과 같이 내가 내 몸에 예수의 흔적을 지니노라 고백한 대로 우리 또한 늘 봉사함으로, 헌신함으로, 기도함으로 이러한 영적 흔적을 갖는 복된 성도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